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솔라코인 관련해서 설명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솔라코인 지금 오늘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요. 상승에 대한 호재 소식이 있어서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는 알려드렸으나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한번 설명 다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트레이드, 일본 비트트레이드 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에 솔라를 상장한다고 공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해외 거래소 상장 이슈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상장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상장 호재 소식으로 올라간 거고, 상장되면은 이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바이낸스 거래량이 25%, 국내 빗썸은 2%, 업비트에서 50% 정도 거래가 실제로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 국내 시세 차트 보시면은 2020년부터 쭉 상장해서 고점부터 쭉 떨어져 오다가 횡보를 걸치고 이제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이번 상승 나온다고 하면은 2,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자리의 코인입니다. 그리고 해외 시세도 보시면은 기존에 오히려 해외 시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상장을 크게 상승피를 먹고 국내에 상장했을 때 같이 떨어지면서 올라갔다가 똑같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크지는 않은 편이고요. 4천억대로 요즘 나오는 코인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시가총액이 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거래량 자체가 고래나 세력들이 최근에 비트트레이드 상장 이슈 공지가 나오고 계속해서 다시 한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거래량 돌파하게 되면은 기존 지금 전고점을 찍어놨던 고점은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솔라코인 관심 깊게 지켜보신다고 하면은 이번에 불장 때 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이기 때문에 솔라코인 관심 깊게 지켜보셔서 수익 실현해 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기존 고점에 비해서 단 한 번도 반등이 나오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래나 세력들이 탐낼 만한 종목입니다. 시가총액도 낮고 거래량도 이제 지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말씀드렸던 2,000원 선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관심 깊게 지켜보시면은 기존 고점까지는 못 가더라도 여기 기존에 말씀드렸던 2,000원 선까지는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수익 빠르게 원하시는 분들이 들어가시기 가장 좋은 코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솔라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진입 가격 나오셨을 때 들어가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코인 반감기 운영하시는데 더 빠른 수익 불려서 들어가시는데 도움 되실 거니까요. 솔라코인 진입하셔서 들어가시고, 솔라코인 수익 보신 이후에 어떻게 그 다음 종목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말씀드린 적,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꼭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